지금 이제 아침 여덟 시고 완전히 해가 뜬 것 같아요. 이게 어제 그 호텔이고요. 요새 이제 두바이에서 핫하다는 그 큰 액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무슨 문인가 그건데, 어, 저희 호텔에서 왼쪽으로 보면은 저게 보이네요. 오늘 저거를 보러 갈 계획이긴 한데 좀 동선이 안 맞으면은 그냥 저기까지는 못 가고 그 가까운 곳에서 한번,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한 오전 여덟 시 정도 됐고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없었어, 부끄럽게 하지 마.
와, 신혼여행입니다. <laughs> 지금 이제 조식당으로 가서 아침을 먹고 두바이의 조식은 어떨지. 어제 일식 야끼니쿠를 너무 많이 맛있게 먹어가지고 지금 뭐 배가 고프진 않은데 어쨌든 조식 한번 구경 가보겠습니다. 자, 과자로 만든 집을 지나가면 조식당입니다. 오, 알라딘 램프에 들어있던 게 Arabic 커피였어요.
이거 맞나? 안 나온대?
안 나와. 어제도 안 나오더라.
아, 진짜?
<laughs>
No more. <laughs>
아, 완전 숙이면 나오나 봐. 우와.
Is it coffee?
음. 여기 지금 바리스타가 아침에 커피를 해주네.
I need to add sugar, right? Sorry? I need to add sugar, right?
좋다. 테이크아웃 갈 수 있어.
इसको एक स्पून दे दे, स्पून दे दे सर को, इधर से स्पून दे दे भाई, इसको दे दे।
와, 저는 제가 제조할 수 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을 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하면은 좀 설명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외국에 오면 그냥, 어, 얼음컵 가득에다가 에스프레소 샷을 달라고 해서 그냥 만들어 먹으면 됩니다. Thank you. 이쪽이 현지 음식인 것 같아요. 파라타? 오, 약간 인도식으로 나온 음식들이 다, 다 먹어보고 싶다. 어, 여기는 갑자기 Asian food로 약간 바뀐 것 같은데? 어, 여긴 Asian입니다. 이쪽은 Asian이고 여기 지금 조식당 수준이 거의 지금 뭐 저녁 뷔페 수준으로 지금 바리스타도 있고 셰프들도 엄청 많고요. 오, 팬케이크, 팬케이크 와플존이고 여기가 빵이 엄청 맛있대요.
아, 에그 베네딕트랑 오믈렛 주문했어.
아, 빵. Oh yeah. 요런 빵들은 어 이제 일반적인 호텔에 있는 그런 조식 빵이긴 한데 저기는 저, 저 큰 빵이 맛있는 빵인가 보다. 맛있는 거 많네. 이런 빵이 모닝빵. 오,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오, 여기도. 야, 여기 지금 뭐든 만들어 먹으려면 제가 어, 빵 이거 잘라가지고 케밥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재료는 다양합니다. 또 치즈도, 에그 베네딕트, 오믈렛, 그 빵도 여기 난도 있습니다. 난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기. 아, 오늘 지금 두 시간 정도 후에 셔틀 타러 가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셔틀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맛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저기 이거 이거 안 찍었지 이거 짜는 거.
어, 오빠 찍었어.
됐어 그럼. 내일 찍. 연어가 어딨지? 아, 여기 연어? 이거 밑에는 빵인가? 응. 응. 지금 현지식을 좀 가져와 봤는데 이게 약간 커, 카레밥이고 이거는 한국에서 있는 거랑 비슷해요. 약간 양파를 소스에 절인 거. 이거는 이 나라 고추예요, 고추. 요거 김치 같은 거고. 이거는 그러니까 무김치. 고추장으로 한 건가? 그리고 요것도 현지 음식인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감자 약간 요리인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정통 이제 중동 요리? 내 취향 찾았어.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만큼 가져왔어.
카레야?
이거 이 나라는 알지 너? 난에다 싸먹어야 되는 거.
응, 응.
여기다 이거 <laughs> 싸먹으니까 진짜 대존맛.
대박 맛있다.
아, 원래 중동은 너 이거 손으로 먹잖아.
어.
이게 여기다 바른 다음에 이게 카레, 그냥 카레랑 감자야. 그리고 이거는 카레 밥이고. 이거 내가 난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안에다가 싸먹으면 뭐든지 다 맛있어.
음, 음, 음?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냐고.
냄새 안 나. 그러니까 한국에서 먹는 거랑 진짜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되게 맛있는 인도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 음식? 인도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음식들이. 음, 음. 이거 소스. 음. 오케이. 현지 만두 같은 건가 봐. 들어있어. 음, 만두야, 만두. 맛있어. 이거는 현지식은 아니고 아시안식인 것 같아.
왜 이렇게 빨갛게 뭐가 묻어있어?
그 소스를 부었어, 내가.
아, 안에 봐봐.
만두, 만두. 당면 들어, 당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지 고추. 매울지 안 매울지 한번 먹어볼게.
그거 왜 가져왔어?
먹어보려고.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응. 또 먹어.
이번에는 구운 난이야, 구운 난. 이건 난인데 더 따뜻해. 이 소스 발라주고, 이 소스가 좀 매워. 이번에는 카레 밥을 오! 쏘리. 음, 맛있어, 맛있어. <clears throat> 음식이 입맛에 안 맞는 지연이는 <laughs> 계란 후라이, 계란 오믈렛, 식빵, 케첩 이것만 먹고 있습니다.
계란 후라이.
아, 저는 나 중동에 살아야 되나 봐.
어.
나 왜 이렇게 맛있냐, 중동 음식. 현지식 반, 반찬류인 것 같아요. 반찬 소스 이런 거. 치즈, 이건 뭔지 모릅니다. 약간 한국, 한국 진짜 반찬 같아. 요거트, 요것도 이거 뜯어서 넣는 거고. 오, 배부르다. 아침부터 이렇게 부서지게 먹고.
근데 여기가 더 맛있어.
커피?
어.
<laughs> 이게 진정한 아라비아 커피인가?
그치, 오빠. 나 여기 나가서 맛있는 커피 먹고 싶어. 진짜
응. 자, 이제 오늘 첫 투어를 시작합니다. 날씨 좋고요. 어, 선선하고.
오늘
카페 커피 파는 데가 있네 여기. 근데 약간 뭔가 뿌옇다.
미- 먼지인가 이거?
이게 모래먼지인가?
아, 먼지인 것 같아.
약간 뭔가 뿌연 이런.
이거 봐.
그래서 이거 얼굴에다 이거 가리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 그 나 그 중동 사람들 다 얼굴 가리잖아.
아니, 여자들이 하는 거?
아니, 그 남자들도 이거 다 가리잖아.
그 해를 보면 안 된다는 그런 거야.
아니, 이거 다 싸잖아 사막에서.
그래, 그래, 그래.
그게 모래바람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그
고양이가 있네.
종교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요게 저희 호텔이었고요.
어, 왠지.
저쪽에 저쪽에 저거 봐, 지연아. 저, 저 네모난 거.
어.
그 액자, 큰 액자.
나 지금 두바이 처음, 확실히. 처음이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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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저 멀리?
아, 보이네.
어, 저거.
뭐 별로 안 멀어 보이는데?
어, 근데 우리 셔틀이 일단 저쪽으로 안 가기 때문에 저것만 보려고 저 근처에 가기가 좀 그래, 애매해.
아, 좀 뿌옇다, 근데.
어?
왜?
부르즈 칼리파 저쪽에 있는 것 같아.
아니, 어제 픽업버스 타고 오면서 봤어.
저기 지금 얘가 가려져 있어 지금 광고판에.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아, 그래 그래. 우.
아니, 어제 오면서 봤거든, 내가 차 타고 오면서.
야, 이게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조, 잘 보일 텐데, 그지?
저기 있더라. 어.
와, 저게 저게 몇 층짜리야 도대체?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가?
백오십. 어.
이런 옆에 있는 애들도 높은데 저게 거의 두 배로 높아. 우와, 저쪽이 메인이었구나. 저기가 아니라. 우리 셔틀 타고 이렇게 저리 갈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저기로 가서 느끼는 것보다 멀리서 저쪽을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사실. 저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왜냐하면 이런 전체적인 그림이 안 보이기 때문에. 오, 지금 다 나오네. 야, 여기 보세요. 이제 여기 스카이라인이 쫙 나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밤에 보면 더 멋있겠다. 건물들이 하나하나가 다 되게 조화롭진 않은데 뭔가 좀 진짜 외계 행성을 보는 듯한, 되게 들쭉날쭉한데 막 요란하게 막 지어놨습니다. 고층 건물들의 향연이에요, 향연. 대결이에요, 대결 완전. 여기 보세요. 자, 요란한, 요란하게 조잡스럽게 잔뜩. 근데 조잡스럽고 요란한데 이렇게 계속 뭉쳐 있으니까 또 이게 또 신기합니다. 볼 때. 사막 한가운데. 와, 이 사람 누구지? 왕인가? 오. 킹? 킹? 오.
아니 아니 왕이래 왕. 아, 아, السلام عليكم and uh, inshallah.
Inshallah.
Inshallah. Is it same?
No, it's different.
Different. Thank you is inshallah.
Inshallah.
Is thank you?
Uh, thank you. Shukriya.
Shukriya.
Shukriya. Thank you means Shukriya.
Thank you means shukriya.
Shukriya.
Hello mean assalamu alaikum.
Assalamu alaikum.
Uh, what is it?
They give you answer, Walaikum assalam.
What is Walaikum assalam. And uh, what is what is it? Inshallah.
Inshallah means uh, uh, Inshallah means uh,
Mm. <laughs> Every every time.
uh, no, it means uh, if God uh, this will be happen if God uh, is agree.
Agree.
동의하다?
Yes, God is agree, it will be happen.
Agree?
Inshallah.
Uh-huh. Uh, anyways, it's good good means.
아,
Yes.
Yes.
Nice.
이거 타고 한 시간 정도 가면은 그 무슨 beach가 나오는데 그 해변도 좀 유명하다 그래서 저희는 뭐 따로 투어 예약 같은 걸 안 했어요. 그냥 어 그 해변에서는 어 버즈 알 아라 알 버즈 알 아랍 호텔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셔틀 가는 데는 좀 다 괜찮은 장소들인 것 같아서 해변으로 가서 오늘 투어를 시작을 해볼게요. 아, 미래 도시. 오. 근데 지금 점점 이 한낮 한낮으로 지금 정오가 다 돼가면서 어 지금 온도가 점점 올라가고 확실히 햇빛이 어 뜨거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어 저기 저 프레임 프레임 여기 프레임이 보이시죠? 프레임. 와, 건물 금 모자를 쓰고 있는 저 피라미드 건물 같은. 아, 멋진 건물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무료 셔틀 관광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점점 이제 미래 도시의 한복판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저기 지금 부르즈 칼리파 보이시죠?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가까워지면서 볼수록 진짜 무슨 미래 우주 도시 같은. 아, 근데 진짜 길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근데 건물들은 높은 건물들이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저쪽까지 반대편까지 쫙 있는데 아, 진짜 좀 특이해요. 그리고 이게 모래먼지 때문인지 공기가 공기가 뭔가 좀 탁해요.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도 이렇게 쨍하게 보이지가 않고, 근데 좀 쨍하게만 보이면 진짜 멋있을 것 같긴 해요. 이게 미세먼지인지 모래먼지인지 여기 사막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공기가 좋지 않습니다. 아, 부르즈 칼리파. 그리고 건물들이 색깔이 약간 그 스틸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 하늘색 톤이어가지고 그런지 좀 더 약간 그 우주도시틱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런 색깔이 아니라 약간 이런 색. 와, 오일머니로 만든, 과연 돈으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스케일이 다른 중동입니다. 건물들이 다 근데 E M A A R 뭐라고 읽는지, 이마르라고 읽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게 되게 유명한가 봐요. 다 저 건물이야. 이마르. 여기도 이마르. 백화점도 이마르, 건물도 이마르. 다 이마르 건가 봐. 이런 거는 그냥 이 나라 어 약간 약간 외곽 지역에 있는 그런 하우스들이에요. 근데 심지어 이 사람들 좀 집도 뭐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심지어 잘 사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가 아닙니다. 그래도 요 정도 수준은 나옵니다, 지금. 다 이렇게 일 층 집, 이런 이 층 집, 마당 있는 전원주택. 자, 해변에 도착했고요. 오, 지금 점심때 정오가 되니까 확실히 완전한 여름 날씨가 됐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왜?
여름이에요, 여름.
쪼리 신고 와도 될 뻔했다. 바닷물에 물 좀 담가볼까, 발.
너 담궈 그래.
담가고 싶은데?
<laughs> 야, 땡볕이다, 땡볕.
어. 근데 뭐, 오빠, 문, 가게 문을 다 안 연 것 같아.
어, 그냥 썰렁하네요. 일단 여기서 그 약간 전통 금시장 쪽으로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구경하면서. 아, 자, 여기가 해변이고 오늘 지금 일요일 점심시간인데 여기 수영하는 사람들도 보이네요. 저기 워터파크도 있고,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낮에는 사람들이 많이 안 돌아다녀.
오빠, 여기 사람들 다 벗고 있는데 나 봐봐.
<laughs>
나는 하나도 안 더워. 여기 사람들 다 벗고 있어.
아, 여기 이제 해수욕장이네.
아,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해수욕장.
여기 약간, 오,
아니, 분명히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긴팔 긴바지 입고 나왔는데 이거 <laughs> 우리 우리 외계인 소리 듣겠어.
오빠 애기도 반팔 입고 있어.
아니, 반바지 입고 올 거 그냥.
그래. 아니, 여기 해변 너무 재밌겠다. 물도 깨끗해. 뭐, 물 한번 볼래? 신발 벗고 한번 볼래?
아니요, 아니 저희 저기까지 가면 바, 신발에 모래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
물 되게 깨끗해 보여.
물 깨끗해 보여.
아, 물 깨끗한데 엄청?
어? 저기가 지금 저기가 페르시아만이야. 저 반대쪽이.
음, 진짜. 응.
저쪽에 네가 좋아하는 그, 그 텔아비브 있는 쪽. 저쪽에.
그래, 나 뭔가 내가 내가 아까 말하려고 했던 게 오빠 지중해, 텔아비브 지중해 같아.
어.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이야 여기가.
아니다, 잠깐. 페르시아만은 저기 그 이스라엘 쪽에 있는 그게 아니다. 거기는 지중해고 여기는 여기는 페르시아만.
음.
그러니까 이- 저쪽이 저기 어, 이란인 거지, 이란.
아, 그치.
어, 저쪽 이란이야, 이란.
그치. 아, 선글라스 가지고.
<laughs> 아니, 분명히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쌀쌀해서 선글라스도 그냥 안 갖고 나왔는데 방에 두고 왔는데 그냥 두고 오고, 아, 정말 너무 준비 없이 나왔나?
왜냐면 해변에 올 생각이 없었잖아.
<laughs>
놀러 가고
아, 지금 <laughs> 이렇게 갑자기 완전 한여름 떼약볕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다 벗고 있어 사람들.
아, 지금 완전 해수욕장의 불청객 복장으로 지금 저희는 일단 다른 장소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바람이 분다.
여기 또 유명한 그 사원이 있어서 그, 그 근처여가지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야, 햇볕이 지금 장난 아닌데. 아, 페인트, 오, 저분들 보세요. 저 까만 옷을 저렇게. 하, 역시 중동은 중동이구나. <laughs> 저거 나 한 시간만 나 저렇게 입고 있으면 나 살 금방 빠지겠는데?
근데 <laughs>
다이어트 복장인데? <laughs>
눈만 빼놓고 다 가렸잖아.
어. 중동의 그냥 평범한, 어, 평범한 집.
쓸래?
이거 진짜 평범한 집이야 이거는.
어떻게 알아, 오빠?
어? 아니, 화려한 집은 엄청나게 화려하니까.
어떻게 알아?
근데도 이것도 멋있잖아. 와. 이제 해변은 끝났고 해변 끝에서 이어지는 저기 지금 뾰족 튀어나온 거 두 개 있는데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네라.
저기가 이제 사원이 있다고 하니까. 아, 굉장히 더워요 지금. <laughs> 역시 사막의 이 햇빛은, 이 햇빛이 약간 라스베가스 햇빛이랑 비슷하네.
완전 무서워.
강렬하네.
눈알이 더 예뻐.
어, <laughs> 선글라스 안 가져온 게 진짜, 진짜 가져올 걸. 아, 그 다시 올라갔다 올 거라다가 안, 안 갔다 왔는데 후회되네. 야, 집에 어? 여기 사막인데도 어? 이렇게 나무들도 잘 자라고 이게 다 돈으로 한 거잖아.
음.
그냥 이런 집들은 그냥 깔려 있어, 널려 있어. 와, 저 나무들 봐. 어?
리조트네.
아, 미안. 그냥 집이 아니었구나.
<laughs>
리조트였구나. 아, 근데 그냥 집들도 리조트 수준으로 조경이 잘 돼 있어. 얼굴 좀 타겠네, 신여사. 근데 아직까지 슈퍼카는 못 봤습니다. 슈퍼카 여기 뭐 리무진 부르면 막 마이바흐가 오고 막 어? 그런다는데 슈퍼카 아직 한 대도 못 봤네요. 저 잼잼 저런 게 현지, 현지식 레스토랑인가 봐. 어. <laughs> 야, 잼잼이 이 나라 글씨로 저거야.
어, 어.
귀엽게 생겼다 되게.
못, 근데 못, 못 써. 너무 어려워.
<laughs> 잼잼. 어? 프라이데이도 있네. 저거 티제이 프라이데이인가? 아, 사원이 나왔습니다. 그래, 중동 왔으면 요 사원 앞에서 사진 하나 찍어야지. 흑, 흑 색깔. 아, 모래색이네, 모래색. 자, 중동에 왔으니까 약간 요런 느낌을 살려줘야 돼서. 자, 저희가 왔습니다.
나만 보여.
여기는 두바이 미들 이스트 한복판에
아, 더워.
와 있는 로로네입니다. 부자들 이거 씨. 야, 이거 한국 자개는 명함도 못 내밀어. 우와. 화려하네, 화려해.
어, 양탄자다.
어? 어, 양탄자. 이거 전통 복장.
오, 자, 여기 사원이고요. 그리고 저기 멀리 부르즈 칼리파가 보입니다. 저건 어디서나 보이겠네. 그냥. 지금 약간 여기 또 금시장, 금시장에 갈 건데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우버를 불러볼게요. 어, 시그널 이걸 누르면 되는 건가? 지금 어쨌든 wait라고 여기 알려주고 있어요. 사원이고 건너가서 우버를 부르겠습니다. 버스 온다. 지금 뒤 나와. 와, 땡떠 땡떠. 아, 강렬한 햇빛이.
저 밑에서 자도 되겠다. 어머, 벌레 봐.
대왕나무가 있고 되게 유명한 사원인가 봐. 조경도 잘 해놨네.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이 안에가 이 안에 에어컨이 나와.
엄청 시원해.
오, 안에 시원해. 역시 우리나라도 이렇게 돼 있지 않나?
에어컨 심지어 문도 열어놨어, 에어컨인데 말이 안 돼.
어, 돈의 힘, 돈의 힘. 자, 여기서 우버를 부를 건데 지금 여기 지금 택시 몇 대가 서 있어요. 그래서 우버를 부르면 저 사람들이 올 수도 있고, 근데 여기가 이게 있습니다. 우버를 불러서 그러니까 정해진 금액으로 가는 게 우버잖아요. 처음에 내가 고른 금액으로. 근데 이 나라는 특이하게 우버 기사들이 약간 사기를 쳐요. 내릴 때 돼서 결제를 더 비싸게 해버립니다. 저도 그런 기능이 있는 줄 몰랐는데 우버에 실제로 있어요. 그랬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 우버 앱에서 이제 그 신고하면 돼요. 신고하면은 일부분 다시 환불을 받는데, 어쨌든 두바이는 그래도 잘 사는 나라라는 인식이 있는데 이 나라에서만 유독 그게 심하대요. 원래 금액보다 더 많이 자기네들이 결제 찍어버리는 거예요. 일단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일단 우버 삼십오 디르함이니까 우버 가격으로 갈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 그러면 그러면 아, really? How much? 오케이. 지금 우버를 부르려다가 우버가 삼십오, 그러니까 우버가 삼십오 이 나라 돈이었는데 지금 그냥 바로 앞에 택시가 있어서 아, Korea?
You are from China? Korea.
Yes. 그래서 물어봤는데 오히려 차라리 더 싸게 가주겠다 그래서 그냥 탔습니다.
우버를 부르면은 또 우버 또 기다려야 되고, 아까 말했다시피 우버에서는 또 우버 사기를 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로 택시하고 잘 흥정이 되면은, 근데 사실 몰라요. 이분이 또 도착해서 또 딴소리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자기는 더 싸게 가준다 했으니까.
미터기
아, 아 맞습니다. 지금 미터를 키고 가고 있고 지금 육, 육 점 오 기본 요금을 시작했고, 아 그럼 오히려 그냥 택시로 타고 돌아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겨우
우버 말고. 사원이 하나 있네. 요, 이 사원은 하얀색 사원이야. 아, 확실히 지금 이제 올드타운 쪽으로 가고 있는데 요런 조금 조금 후진 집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올드타운 쪽이 확실히 다릅니다, 분위기가. 빨리 가는 길이 있는데 고속도로 타고 돌아갑니다. 역시 역시나였어요, 역시나. 그런데 운 좋게 또 이 돌아가니까 저 프레임을 보고 가네요. 안 그래도 프레임 근처에서 좀 찍고 싶었는데 이렇게라도 찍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기사님. 아, 요렇게 또 찍어보네, 이거를. 저 위에서 걸을 수가 있어. 엘베 타고 올라가서.
그러니까
저게 은근히 엄청 크다는 거지.
우리나라는 조그만 멋있다.
저런 거 비슷한 거 만든다는 거 아니야. 두바이 시내 구석구석을 그냥 차로 잘 구경하고 있어요. 자, 시장 도착했고요. 아, 물론 좀 돌아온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약속한 대로 금액이 어, 삼십 나왔어요. 그래서 팁으로 삼십, 팁 포함해서 삼십오 줬고, 근데 지금 제가 놀란 거는 여기가 물가가 되게 좀 비싼 편이라고 느꼈는데, 그건 물론 어제 호텔에서 밥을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와, 지금 꽤 먼 거리를 택시 타고 왔는데, 그리고 유료 도로를 이용했거든요. 고속도로 타고 왔는데도 한국 돈으로 한 만 원 조금 넘게 남았으니까 싼 겁니다. 아, 만 원 나왔습니다. 만 원. 만 원 나온 거니까 싸요, 싸. 택시 요금은 싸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를 타보면서 느낀 게 여기 사람들 운전 매너 되게 좋아요. 정말 아무도 빵빵거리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고 운전도 다 잘 하시고. 자, 여기가 이제 전통 올드시장, 전통시장 입구입니다.